안녕하세요. 서울 네트워크 뉴스입니다. 마포구는 생후 육 개월에서 만 십이 세 영유아 어린이를 대상으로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. 마포구는 감염에 취약한 영유아와 초등학생 등 생후 육 개월에서 만 십이 세까지 아동을 대상으로 인플루엔자 독감 예방접종을 오는 구월부터 무료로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. 예방접종 대상은 이천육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 출생한 영유아 또는 어린이입니다. 접종 대상을 기존 생후 오십구 개월 이하에서 만 십이 세까지 대폭 확대했습니다. 현재 어린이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을 시행하는 마포구 위탁의료기관은 총 여든한 개소입니다. 인터넷 예방접종 도우미 사이트나 보건소 홈페이지를 이용해 가까운 위탁의료기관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접종기간은 생애 처음 접종하거나 접종력을 모르는 이 회 접종 대상자의 경우 오는 구월 십일일부터, 그 밖에 일 회 접종 대상자는 오는 시월 이일부터 실시합니다. 접종 마감은 대상에 관계없이 모두 이천십구 년 사월 삼십일 종료합니다. 지금까지 서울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기자였습니다.